별로 안 하겠습니다. 빠르게 들어올 거야, 보석이.
아, 까비, 까비.
예.
아, 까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사이드.
아, 먹혔다.
이거 봐, 이게 역습 온다니까, 얘가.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까비, 까비. 샷도!
뭐야.
아이고, 야, 씨. 와. 아, 고생했어. 가시죠.
후반전 들어가면 바꿀게. 긴장하지 말고.
네, 4231이네요.
열심히 하자. 아, 4-2-3-1.
지공으로 할 것 같은데, 왠지.
에이, 뭐 이게 3대3은 마음처럼 안 되는 거야? Go!
사이드 벌릴게요.
오케이.
오, 좋았다.
와우, 좋아. 아대발 올려봐.
바로 갈게요, 형님.
올려봐. 좋아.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대발. 까비. 바로, 바로.
바로 올립니다, 형님.
오케이. 나이스.
잘 막았다.
오케이.
나이스 수비.
좋았어.
오.
나이스. 밑에. 밑에. 가자. 아, 너무, 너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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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우, 까비, 까비, 까비. 나 앞에요.
가, 가, 가. 위에. 위에. 야, 아! 까비, 까비. 잡고.
와, 이걸?
좋아. 뭐야, 안 바뀌었냐, 왜? 아직 안 들어왔는데, 없이. 나이스 비. 아, 좋아.
<laughs>
가, 들어가. 앞에, 앞에 출발.
사이드 한 번 더.
그렇지. 기웅이 들어가.
위로 올릴게요.
하나, 둘, 셋.
기웅이 들어가. 올려.
왜 안 올려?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좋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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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수비, 수비. 오. Nice, nice. Nice, 잡았어. 나이스. 예쁜 거 잡았어. 가자.
왜?
뭐야? 뭐야? 뭐야?
이상하네.
위험하다. 이거 위험하다. 아, 밑에 보고 있어. 밑에 보고 있어. 오케이. 가자.
사이드 벌려줘요.
여기 아래, 오른쪽 아래 완전 비었어.
걸렸어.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건 안 돼. 절대 안 돼. 막아야 돼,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 나이스.
좋아. 오. 아, 나 나와, 나와, 나와. 나왔어. 크로스다, 크로스. 나이스.
어, 불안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응. 뻥 쳤게.
네.
예.
앞으로 좀 가 있어. 라인 잡고. 뻥 찬다, 간다. 왜 안 가? <laughs> 가라니까.
<laughs>
아, 이거 몰라? 나이스. 뛴다! 그렇지!
아, 너무 느려요!
케민 없으니까 나와야 돼, 빨리. 가자, 한 명 가, 한 명 가.
제가 갈게요.
아.
오!
오! 안 돼!
오! 오!
맞아, 맞아. 오, 깜짝아.
오!
오, 야, 뭐야.
<laughs>
오케이. 가자. 가자.
끝에 있습니다, 형님.
올릴게. 올릴게.
이리요!
칭다. 잡아! 오케이!
한 번 더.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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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뭐야. 아, 올리려면 너무 합박했어. 옵사 아닌가? 뭐야, 이거. 뭐야, 혼자 있다.
오프사이드다, 오프사이드다.
나, 들어가면.
가야 돼, 가야 돼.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어, 뭐야?
아!
아, 저렇게 몰래 차는데 들어가.
간다.
간다, 가자, 가자. 뭐야, 오케이. 아, 뭐야?
와!
진우야, 마음 비우고 열심히 해.
네. 이거 지면은 형님 바로 끝나는데요?
<laughs> 괜찮아. 마음 비우고 해. 다음 경기 이기면 되지. 파이팅해.
네.
형님 화이팅!
화이팅!
긴장하면 안 된다, 진우야.
화이팅!
아, 저 긴장 안 했어요.
3파 섭이구나. 서태식이. 좋아. 와.
오! 다행이다.
먹었어? 그럼 제 엄청나게 보여. 진우 보여줘? 보여줘? 보여잖아.
네.
막 나오네.
CD 너무 좋아요, 지금.
나오네.
아, 아, 세컨 볼!
먹었어?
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가 훨씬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네가 훨씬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시간 더해, 시간 더해. <laughs> 씨, 뭐야. 있어, 저렇게?
네, 스타머리.
<laughs>
와, 씨!
먹었어?
조졌습니다.
<laughs>
Ain't no love like a real love, but it goes so fast. All tied up like a captive. I'm onto you. Used to pay my life, standing on rainbows, playing it cool. I haven't felt this in ages, and No more patience, so won't you please stay a bit longer? You're making me stronger, making me stronger.
잡지 마, 아이, 토트넘보다.
Stay a bit longer.
어?
You're making me stronger, making me stronger, making me stronger.
와. 아, 3대 떡이라니. 너무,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나 저 표정 보고 미치겠네.
너무 좋아하시네.
Ain't no luck, finding real love. Gotta know where to look. Time moves fast, and I won't yeah.
에라이씨.
On to you. Used to pit on my life, standing on rainbows, playing it cool. I haven't felt this in ages, and I
고생하셨습니다.
잘했어.
저희 다 졌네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
잘했어.
고생하셨습니다.